자, 에이티씨 사십 번입니다. 일 급 사십 번. 사십 번 문제를 먼저 파악해 보겠습니다. 자, 모델링을 먼저 보니까 아, 요렇게 생겼구나. 그리고 정투상도 도면을 보고 확실하게 도면 파악을 합니다. 자, 제가 판단하기에는 평면도, 평면도만 있으면 되겠다 생각이 돼서 마찬가지 이것도 평면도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면도 그려볼게요. 첫 번째, 왼쪽에 작은 원, 반지름 이십오짜리 원과 반지름 십짜리 원이 있어야 되고요. 라인 엔터. 자, 이 원의 중심에서 오른쪽으로는 육십 플러스 삼십오, 합이 구십오가 와야 됩니다. 구십오만큼 왔습니다. 그곳에서 반지름 오십짜리 원이 있겠습니다. 맞나요? 자, 라인 엔터, Shift 우클릭, Shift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이런 OSnap 메뉴가 뜹니다. 접점 클릭. 자, 원에 가져가면 이제 접점 표시밖에 안 뜨죠? 클릭 하시면은 접점 연결이 됩니다. 요놈은 일회용이기 때문에 반대편에 가서도 마찬가지로 Shift를 누르고 마우스 오른쪽 접점 클릭해서 원을 클릭합니다. 자, 반대쪽 mirror 엠아이 엔터, 물체 선택 엔터. 자, 중심에서 가로 중심까지 엔터, 미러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성공. 트림, 선 정리 들어갑니다. 서클, 이 원의 중심에서 반지름 이십오짜리 원을 하나 그립니다. 하지만 요놈의 위치는 왼쪽 편으로 삼십오만큼 이동을 시킵니다. 맞나요? 됐고, 자, 요 원의 왼쪽 끝점에서 오른쪽 끝까지의 길이는 구십이라 나와 있습니다. 정면도 보면은 끝에서 끝까지 길이가 구십이라 나와 있죠? 원의 끝점에서 이렇게 구십짜리 선을 그렸어요. 자, offset으로 반지름이 이십오 밀리미터니까 위로 이십오, 아래로 이십오를 띄워서 라인 엔터로 끝을 연결하면은 트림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요게 하나가 필요하고요. 다음 여기에 보시면은 자, 이 원의 센터점이죠. 이 원의 센터선을 하나 그리겠는데 요놈을 양쪽으로 이십 밀리미터씩 이렇게 이렇게 달겠습니다. 이십 밀리미터씩. 그리고 두께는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자, 요 두께가 왜 십오 밀리미터가 되는지는, 아이고 실수. 자, 요 두께가 왜 십오 밀리미터가 되는지는 치수가 나와 있죠. 필요 없는 거 지우겠습니다. 요 두께가 십오 밀리미터인 이유는 팔십에서 오십이 남아야 되므로 각각 십오, 십오가 남아야겠더라. 그래서 여기까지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요 한쪽 거리가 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인 이유는 정면도를 봤을 때 요 반지름이 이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해당되는 요선은 이십 밀리미터 되겠더라. 자, 여기까지 됐고요. 서클 하나 그리겠습니다. 정면도에서 반지름 십짜리 원 하나 그릴게요. 자, 이 원은 정면도에 있는 이십, 이십짜리 원입니다. 반지름, 반지름 십짜리, 파이는 이십짜리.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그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에는 이제 평면도가 이만큼 필요하고 정면도가 딱 하나가 필요해요. 그래서 내가 B poly 시작하겠습니다. B, P O L Y, Enter. 점 선택합니다. 자, 도형의 내부 클릭, 도형의 내부 클릭, 도형의 내부 클릭, 내부 클릭. 앞쪽도 하면 좋겠죠. 클릭. 원이기, 원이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상관은 없는데 뭐 해서 나쁠 건 없죠. 자, 갑니다. 요놈 하나, 요놈 하나, 요놈 하나, 요놈 하나. 야, 이거는 통째로 올라올 수가 있겠구나, 이제 보니까. 근데 이거는 B-poly 할 때 좀 잘해야겠다. 내가 원하는 게 이게 통째로 올라오길 원하는 건 아니었는데, 그쵸? 그래서 요놈은 잠깐 지워놓을게요. 요놈은 잠깐 지워놓고 요놈만 별도로 가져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B-poly가 두 번 되다 보니까 요러한 B-poly가 하나가 돼 있고 요놈을 지우니까 요놈의 B-poly가 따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별도로. 지금 내가 원하는 거는 이놈이거든. 이렇게 얘만 독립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B-poly가 하나 del 눌러보면은 나옵니다. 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 요거, 요거. 자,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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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 해서 컨트롤 C 합니다. 아이고, 요놈만 했네. <laughs> 요거까지 선택할게요. 컨트롤 C. 자, V point 일, 마이너스 일, 일 넘어왔습니다. 넘어오자마자 컨트롤 V 하면 평면도, 따라서 평면도는 요놈이기 때문에 얘는 필요가 없겠죠. 따라서 나는 이거를 사용할 거고, 얘는 정면도도 필요하기 때문에 유씨에스 엔터, X 엔터, 구십 엔터, 컨트롤 V 해서 정면도 요놈을 필요로 하더라.
이렇게 해서 평면도와 정면도 두 개를 필요로 합니다. 자, 요놈은 나중에 일이고 먼저 요놈을 가지고 전체적인 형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베이스가 되는 요놈 주걱 모양. 자, 이 모양, 이 모양은 두께가 아마도 가장 베이스 되는 요 두께 같습니다. 요 두께. 자, 두께가 몇 밀리미터 봤더니 이십 밀리미터 나와 있습니다. 이십 밀리미터. 이엑스티. 자, 요 놈은 두께를 이십 밀리미터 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십. 그 다음에 이제 앞쪽 보시면은요, 요 앞에 원 기둥 하나는 좀 높게 올라오고 거기에 홀이 하나 뚫려 있는 형상이죠. 이렇게 보면은 즉 이 앞쪽은 삼십이가 올라온 상태에서 홀이 뚫린 상태입니다. 해서 저는 이엑스티를요, 앞쪽에 원 하나, 둘, 이 두 개를 삼십이 밀리미터만큼 돌출하겠습니다. 이렇게 에스유 빼기 해볼게요. 에스유 남아야 될 거는 이놈과 큰 원기둥이 남아야 되고, 엔터. 빼야 될 거는 작은 원기둥 해서 이런 식으로 일단은 일 차적으로 바닥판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하나씩 기둥을 세워 놓을 건데, 첫 번째 정면도에서 봤을 때 이 모습, 아, 평면도에서 봤을 때 이게 위에서 봤는데 이놈이 이제 정면도 기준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은 여기서부터 요만큼입니다. 근데 이놈을 잘 보니까 돌출이 바닥으로부터 요만큼 공중부양을 한 상태에서 공중부양을 한 상태에서 거기서 돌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요 높이를 찾아보니까 자, 칠십팔 밀리미터, 가장 꼭대기까지 칠십팔 밀리미터입니다. 맞죠? 바닥에서 가장 꼭대기까지 칠십팔 밀리미터인데 여기서 요놈이 거꾸로 오십 밀리미터 내려온 상태야. 아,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해도 되겠다. 무브 바닥에 있는 요놈을 일단은 공중으로 칠십팔을 띄웁니다. 칠십팔 띄운 상태에서 이엑스티 엔터, 물체 선택 엔터, 마이너스 오십 엔터 해도 되겠더라. 맞습니까? 어, 그러면은 조금 이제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 싹 돌려서 보면은 이렇게 공중부양을 한 상태는 이런 식으로. 맞습니까? 어, 약간 공중부양이 됐어요. 틈이. 자, 여기까지 성공했고요. 다음! 지금 보시는 요놈 있죠? 요놈과 요놈은 위에서 봤을 때 모습은 요 네모였지만 정면도 기준 보면은 요 형상에 해당되는 놈입니다. 자, 따라서 바닥에서는요, 일단은 가장 꼭대기 여기까지 올라올 거라 생각합니다. 자, 생각해보니까 일단은 여기서부터 요 센터까지의 높이가 칠십팔에서 이십팔이 빠지기 때문에 바닥에서는 요 센터까지가 오십 밀리미터라고 추측을 할 수가 있어요. 맞아요? 따라서 바닥에서 여기까지가 오십 밀리미터가 올라온 상태에서 반지름 이십만큼 더 올릴 거야. 그럼 합이 몇이야? 칠십이 되나요? 그쵸? 예. 바닥에서 센터까지가 오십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센터에서는 반지름 이십만큼 더 가야 되니까 합이 칠십이 올라와야 됩니다. 자, 이엑스티 요놈과 요놈을 일단은 공중으로 칠십 밀리미터만큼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자, 칠십 밀리미터만큼 올렸어요. 아, 얘를 왜 칠십 밀리미터만큼 올렸을까?
자, 여러분 칠십 밀리미터만큼 올렸는데 현재는 이렇게 색깔 좀 바, 틀리게 해서 볼까? 색깔 좀 바꿔서 볼게요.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네모의 형상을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자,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fillet 같은 경우는 네모도 원으로 만들 수 있다 했습니다. 따라서 자, fillet을 할 때 잘 보셔야 돼. 이 네모를 좀 따로 떼놓고 볼게요, 내가. 그러니까 지금 어, 잘 여기 겹쳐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카피로 바깥쪽으로 싹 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놈은 지금 현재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내가 사십 밀리미터로 맞춰놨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 파이가 되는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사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파이 사십 밀리미터야. 따라서 반지름은 여기서 센터까지가 이십 밀리미터 되겠죠. 자, 그래서 내가 한번 fillet 한번 해보겠습니다. F 엔터, R 엔터, 반지름 이십 엔터. 해당하는 모서리 선을 하나 선택하고 엔터, 그리고 체인 엔터. 맞습니까? 반대편 모서리 선택하고 엔터. 이렇게 원이 되지 않겠느냐. 자, 이 방법을 사용하겠습니다. F 엔터, R 엔터, 이십 밀리미터 엔터. 자, 모서리 선을 선택하고 엔터, C 엔터. 자, 해당하는 모서리 선택하고 엔터. 반대편도 마찬가지. F 엔터, R 엔터, 이십 밀리미터 엔터. 해당하는 모서리 선택 엔터, C 엔터. 반대편 모서리 선택 엔터. fillet이 되겠더라. U N I 합치게 되면은 이런 형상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최종적으로 합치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이 모습이 나오더라. 색깔을 바꿔보겠습니다. 자, V 포인트 값, 최종적으로 V 포인트 값을 바꿔보겠습니다. V 포인트 엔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 이렇게 바꿨더니 얘랑 똑같은 시선이 됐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일. 자, 삼 피 엔터 A B C L I 엔터. 선을 선택하고 엔터 하면 이렇게 오칠육이 끝자리가 오칠육이가 나옵니다. 일육공 오칠육이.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